반갑습니다. 에코프로의 시나리오를 읽어드릴 전세역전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 오늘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너무 좋다 했죠. 어, 일단 박수 한번 치도록 하고 추가적인 흐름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 오늘 이제 거래량도 지금 많이 나온 상태고 고점도 높여놨어요. 굉장히 좋은 흐름이고 최근에 수급도 엄청나게 좋지만, 저는 오늘 어, 더 올라가서 욕을 먹더라 하더라도 단기 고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타점도 제가 지금 일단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남겨놓은 부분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추가적인 고점은 어디가 될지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 드릴 거고, 아, 팔아버렸더니 지금 너무 올라가. 그래서 아, 눌림목 오면 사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의 예상 흐름들을 제가 시나리오를 잡은 부분들 설명드리고, 어느 구간에서 어떤 부분 형성이 된다면 매매를 해야 하고 매수를 진입해야 될지 그 부분까지 해가지고 한번 오늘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에코프로가 우리가 어떻게 진행했는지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우리가 매수했던 부분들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까지 해주신 분들은 앞으로 에코프로 영상 제가 꾸준히 또 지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왜 지금은 매수를 하는 부분들 생각을 하고 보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도 어, 영상 보시면서 매수 부분에서 추가 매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타점에서
네, 여기까지 보시면 매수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이 자리 구간에서 이 구간 유지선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단기간에 엄청나게 올라와서 수익이 좀 나고 있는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어제 했던 이야기, 목표가라든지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하고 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제 많이 보셔주셨고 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올라갔을 때 저항 맞을 만한 구간은 보시면 이 선과 이 선의 구간이겠죠. 그래서 십육만 원대에서 십팔만 원대가 일단 그래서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파동만으로 해서 계산을 했을 때도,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십육만 원대에서 십팔만 원대까지 움직일 수 있고, 저 영상 바로 직전 영상인데 그 이후에 보시면 장중 흐름은 너무나 좋다. 그래서 오후장에 십육만 원대 이상 돌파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고점이 나올지 그때부터는 촉각을 곤두세워서 봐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십팔만 이천칠백 원의 고점을 만들고 이 부분에서 제가 타점을 드린 이유 왜 그랬냐면, 이제 주봉상의 흐름을 보면 지금 십팔만 원 선에 그어 있었죠.
어, 단기 탄력상으로 봤을 때 십육만 원을 넘겨주면서도 수급이 계속 이어지고 외국인 기관의 프로그램도 매수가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아, 이거는 슈팅이 한번 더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지금 여러분께 홀딩 부분들을 말씀드린 거고, 고점대가 분명히 여기서 걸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근데 그 구간을 뚫어버렸어요. 어제 뚫으면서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올라갈 때 밀렸다가 올라간 거고, 여기는 진짜 투기심이 엄청나게 붙은 자리였기 때문에 거래가 실상으로 좀 많이 터졌다 하신, 하는 부분들이 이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선으로 넣고 보니까 어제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린 거예요. 십팔만 천 원이다. 이 위로 올라왔을 때는 만약 정말 에코프로나 이게 기관이나 외국인이 개인들 아, 너 너네들 돈터치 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 부분은 모르겠으나 단기적으로 올라왔을 때 이 삼십만 원이라는 구간에서 오만 원까지 이십오만 원이란 이 차이를 십삼만 원으로 올라왔어요. 절반 이상을 지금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번도 조정 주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 그 부분은 사실 저는 제 경험상 이십 년을 주식을 했지만 어, 그런 식으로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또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도 아닌데 그런 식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두 배까지 가는 종목들은 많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사십만 원대를 정말 돌파를 못했다가 이차전지 바람 부니까 팔십만 원까지 갔었을 거고, 현대차도 지금 육십만 원대까지 올라오다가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백 퍼센트 가면 정말 크게 많이 간 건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작은 종목도 아니고 지금 전일 시가총액으로 보면 이십 조짜리인데 이게 더 두세 배, 두세 배가 올라오고 막 이렇게 될 수는 없다. 근데 지금 최근의 흐름으로 보면 십만 원대에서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단박에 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눌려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려고 그래서 타점도 보내드리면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영상도 제가 타점들 저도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팀에서 에코프로의 아버지로 불리시는 분이 계세요. 어, 맥점 코치님이라고 계신데 그분하고 공부를 제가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 한번 여러분들 그분들도 타점 한번 받아보시고 에코프로의 아버지가 왜 아버지인지, 에코프로를 바닥부터 잡아가시면서 수익을 내시는 분이라서 그분이 테마주 바닥을 정말 잘 잡거든요. 그래서 그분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제 영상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타점 보내드리고 지금 밀리니까 뭐 사실 기분은 나쁘지 않잖아요. 또 오후장에 다시 올라가서 십팔만 원 넘겨간다면 모르겠지만 아, 제 경험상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는 부분들 좀 말씀드립니다. 어찌됐든 여기서 추가적인 만약 고점을 만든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 부분 좀 전에 설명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막 추가적으로 갔을 때 막 이십오만 원까지 이런 식으로는 어려울 거고, 이십만 원 정도 round figure에서는 어찌됐든 여기는 끝이 아니겠냐.
그래서 이십만 원을 돌파를 만약 나온다 하면은 사실 이십만 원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대부분 매물이 쏟아질 건데 이십만 원까지 온다면 아마 이걸 뚫고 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이만 원, 뭐 이십일만 원 요 정도 사이가 고점이 될 수 있을 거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된다면. 그리고 이십만 원대는 지금 생각에서는 넘기고 내려오고 이러지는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단기적인 고점 부분이 아, 이 정도 먹었으면 됐다라는 마음도 솔직히 있고, 여기서 빠지면 기분 나쁠 것 같으니까 오히려 팔고 나서 아, 눌림이 나오면 그러면 다시 한번 접근해 보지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영상으로 지금 올리면 어차피 박제가 될 거니까 제 말이 틀리는지 안 틀리는지 지켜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틀리고 안 틀리고 보다 어쨌든 수익은 확정시켜 놔야 된다. 지금 십팔만 원대 위에서 지금 제가 타점 드렸는데 십칠만 원, 어, 이거 얼마 안 되지만 또 어쨌든 오 퍼센트가 이득 본 거예요. 빠질 거 안 빠지고 뭐 잘 먹고 일단 나온 거니까요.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을 또 이제 예상을 해볼게요. 앞으로 이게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죠. 그리고 외국인이라 기관 이 대금이 엄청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역전 밴드는 절대 깨지 않을 거예요. 이번 파동에서 아무리 빠진다 하더라도. 그리고 유지선이 오면은 무조건 반등할 겁니다. 한 번은. 그래서 첫 번째 노리는 타점은 유지선 타점이 될 거고요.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유지선이 지금 십삼만 원인데 지금 아무리 지금 고점 찍고 좀 밀렸다 하더라도 거기까지 바로 오겠어? 네, 바로 안 올 수 있죠. 바로 안 올 수 있지만 무슨 얘기냐면 얘는 지금 여기서 시간을 드릴 거예요. 치고받고 계속 싸우겠죠. 그 시간을 드리는 동안 유지선은 따라 올라올 겁니다. 따라 올라오면 이렇게 만날 거예요. 그 구간이 십삼만 원대일 수도 있고 십오만 원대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선이라고 하는 부분들 모든 차트에 나오는 선 같은 경우는 기간 대비 비례해요. 어떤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팍 하고 빠져요. 그러면 이 올라가는 유지선에 만나겠죠. 이 아래 구간에서. 근데 주가가 여기 올라온 상태에서 빠지지 않고 옆으로 기면서 버텨줘요. 그러면 주가가 빠질 생각은 없고 어떤 수렴이라든지 이런 공, 이런 부분들 기간을 통해서 기간을 통해서 이평선이 따라와 가지고 지지자리를 만들어 줄 때까지 끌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격이 빠지는 거잖아요. 가격이 빠지는 거를 그래서 이걸 가격 조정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기간 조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또 시간을 보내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동시에 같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강세 종목들은요, 보통은 기간 조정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유지선이 지금 올라오는 부분들, 그리고 여기서 좀 버텨내주면서 움직인다면 이 닿는 부분에서 제가 또 다시 타점 드릴 거니까, 오히려 지금 이차전지가 너무 좋다, 이제 수급도 너무 좋아졌고 너무 좋다 하라고 하는데 이게 십이만 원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빠진다? 아, 그거는 솔직히 우리 욕심이다. <laughs> 너무 우린 욕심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흐름들의 타점 부분들 말씀드릴 겁니다. 위로 더 올라갈 공간은 사실 장기적으로 더 올라갈 공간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그래서 오늘 타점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오늘 타점 매도 부분들 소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누가 이게 장중에 움직이는, 움직이는 거 보면서 이게 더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십팔만 원대 매도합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어요. 어, 그렇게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영상 찍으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제가 앞선에 말씀드렸듯이 매수하려고 할 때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타점 드리고 또 영상으로도 남겨드립니다. 그러니까 믿고 같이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함께 매매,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타점들 고점에서 잘만 팔면은 지금만 봐도 수익이 오 퍼센트 이상 챙겨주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잘하시죠. 잘하시는 분도 많고 다 잘하시는데, 제가 저보다 이제 못하냐 잘하냐를 떠나가지고 제가 이 한마디 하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일 퍼센트만 더 내게 할 수 있다면, 손실 볼 거를 일 퍼센트만 적게 내보게 할 수 있다면 저는 그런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 꼭 이제 받아보실 필요가 있다 하시는 분들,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에 육이칠구 있으니까 여기로 역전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그러면 신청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급하게 빠지는 부분들은 제가 이거 타점 보내드리고 영상, 지금 이거 영상 또 만들어 가지고 하면 시간 걸려 가지고 한 두, 한두 시간 있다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전세역전은 어떻게 여기서 매수를 하고 지금 매도를 했는가, 목표가는 어떻게 잡아왔는가, 제 소개도 드릴 겸 매매 기법에 대한 강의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실전에서 제대로 돈 복사를 하기 위해서 제 매매 기법 한번 배워볼 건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너무너무 쉽게 설명드릴 거니까 한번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삼성전자, 올해 대표적으로 매매했던 종목이죠. 이 녹색 선에 사가지고 세력이 이탈할 때까지 보유하다가 매도를 하고, 녹색 밴드에 사가지고 세력이 이탈할 때 아직 이탈하지 않아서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걸 어떻게 매매할 수 있느냐? 녹색 밴드에서 우리는 잘 가던 종목이 밀렸을 때 매수를 해가지고 빨간 선이 보이시죠? 이 빨간 선이 유지선입니다. 이 유지선을 유지가 되면 세력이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탈할 때 매도를 하는, 아직 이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의 매수는 홀딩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실전적으로 봤을 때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입니다. 로봇주 엄청나게 세가지고 굉장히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급하게 또 밀어 내려왔죠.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녹색 밴드 구간에서 쌍바닥이 나오고 자리를 잡아주는 구간, 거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고점 매도, 이 구간의 매도, 목표가 구간이 왔기 때문에 매도하는 부분인데, 자, 목표가 부분은 제가 산출을 하거나 혹은 고점에서 이탈하는 세력이 이탈 신호가 나오면 매도를 합니다. 여기서 종목의 선정이 중요할 건데, 이 종목의 선정에서는 제가 박씨처럼 물어다 드릴 겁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재료가 좋고 힘, 돈이 들어온 종목들, 여기서 끼가 있는 대장주를 선정을 해가지고 녹색 밴드에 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셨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현대차 어디서 이제 사가지고 팔아야 될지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가장 시장의 대장주로 여러분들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디서 이제 사야 될지 눈에 보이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매매 기법의 전수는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멈추면 안 되겠죠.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가지고 검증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큐렉소 인공관절 로봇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이만 칠백오십 원, 역전 밴드를 보시면 만 이천 원대가 왔죠. 보시면 매수를 해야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 이천삼백 원 정도 수준이었고요. 그 다음에 큐렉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만 칠백오십 원하고 이만 이천 이 정도 구간대가 이 차 목표가로 보고 간다 그랬어요. 영상에서 확인하신 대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너무 포스코가 안 갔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고생 끝이 아니겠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번에 위에 일 차 하한가에서 한 주도 팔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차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했죠. 사만 삼천 원대부터 사만 팔천 원대까지 나와 있는 부분. 자, 단기적으로 쉬는 부분도 체크 드렸고, 이제 고생 끝이라고 하자마자 고생은 진짜 끝났죠. 물리신 분들도 추가를 해가지고 제가 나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말할 거 없죠. 사만 구천 원대까지 현재 가격대 이하로 매수다. 오만 구백 원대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 그 다음번에 제가 이틀 후에 확신이 생겼어요. 이제 물려있는 분들도 추가 한번 해볼 만한 자리고 매수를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카카오페이 어떻습니까? 팔만 원으로 고점을 찍고 바닥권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부터 얼마나 걸렸어요? 며칠밖에 안 걸렸죠. 근데 육십 퍼센트예요. 여기다 더 기적적인 거, 저는 팔만 원대까지 보고 있다. 오늘 팔만 원 딱 찍어주고 밀렸죠. 이게 그냥 나오는 수치들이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효성 티앤씨 보시면, 효성 티앤씨 제가 이거를 포스코 디엑스 주가 전망의 마지막에 핵심 추천주로 제가 드렸어요. 핵심 추천주로 드렸는데 이십사만 원대 정도 가격대 구간이고, 지금 올라오면서 제가 목표가를 얘기했죠. 사십사만 원대. 왜? 마디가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효성 티앤씨 그럼 확인해 봅시다.
자, 어느 정도 여러분들 신뢰가 갈 수 있는 느낌 아닙니까? 효성 티앤씨도 아무도 안 쳐다볼 때 여러분들 타점 말씀드리고 매수한 거 목표가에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거짓으로 할 수 없는 영상 올려드린 거 가지고 지금 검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세력이 매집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표시하는 부분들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 이 세력이 매집을 이제 시작했는데 내가 들어가면 나도 언제 갈지 몰라요. 그렇지만 밴드로 설정한 매집 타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올라갔을 때 단기간에 엄청나게 올라간다. 다 지금 종목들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런 좋은 타점들 우리가 나누면 나눌수록 수익이 커지는 거죠. 놓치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이런 타점들 꼭 받아보셔야겠죠. 구독자분들은 제가 지금 받고 계신데 영상으로 제가 타점을 말하기에는 시간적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영상 제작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께 중요한 타점에 지금 사보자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팔아야 되는 시그널에도 매도해보자고 우리 구독자분들 먼저 드릴 거니까요. 아직 좋아요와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해주시고 타점 받아가 보세요. 나 주식으로 수익 났다고 자랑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로 여러분 간단하게 역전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끝입니다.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전세역전의 이름과 채널도 이제 커질 건데요. 전세역전을 만난 게 행운이었다 느끼시게 되면 제 영상 도움된다고 주위에 소개도 많이 시켜주시고요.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종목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로 다시 넘어와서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드렸던 거 요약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단기 매도 이야기 말씀드렸고요. 단기 고점에 대한 이야기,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바로 나온다면 이십만 원대는 뚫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두 번째, 눌림이 나오는 부분들, 일단 유지선을 기다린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 다음번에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는 이미 이제는 알 수 없어요. 얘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흔들어주고 조정을 줄지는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이제 패턴이 나오는, 패턴이 완성되거나 패턴이 형성되는 부분까지는 지켜봤다가 제가 또 타점 기가 막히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시장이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넘어섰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매도를 하는 측면이 있었지만, 코스피는 지금 이제서야 박스권을 뚫고, 정말 오랜 박스권을 뚫고 올라온 거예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이차전지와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지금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 종목이 이 천 포인트의 시장을 열어낸 거예요.
오픈을 얘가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차전지도 눌림목 오면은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 이차전지도 종목들이 여러 개가 있죠. 뭐 전해질이 있고 양극재가 있고 이런 소부장 종목들 중에 탄력이 있는 종목들, 가장 탄력이 있었던 거는 최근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그리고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눌림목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관종에 꼭 넣으셔가지고 보시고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 종목에서 제가 씨엑스엘 요즘 많이 밀었잖아요. 어, 네오셈이라든지 오킨스전자, 어, 이런 종목들, 엑시콘. 그래서 이쪽 종목도 눌림목 오면 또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관종에 꼭 넣어주시고, 여기까지 오늘 내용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역전이었습니다.